코우지tv 좋아요, 구독 お願いします. 안녕하십니까, 코지TV의 코지 셰프입니다.
안녕하세요. 세이세아튜브의 세이입니다.
아, 그래요? 세이세아튜브라는 게 있었어요, 세이야?
네, 네.
<laughs> 세이야, 우리가 지난번에 뭘 만들었었나?
네. 타코야끼를 만들었어요.
그렇지, 타코야키 만들었었지. 그때 좀 어려웠어?
네. 아니요.
쉬웠어?
네.
응, 근데 그리고 맛있었잖아, 우리.
네.
응, 근데 오늘 그러면 다음에 뭘 만들겠다고 했었나?
오늘은 팬케이크를 만들겠습니다.
어떻게 아세요? 맞아요. 근데 저희가 그래서 오늘 팬케이크를 만들려고 준비했는데요.
네. 네.
일단 이런 팬케이크 믹스를 준비했어요, 세이야.
네, 네.
근데 오늘 또 재미있는 게 아빠가 보여줄게요. 오늘은 짜잔!
그냥 팬케이크가 아니에요.
오, 어떻게 알아? 이거 무슨 모양새야?
이거는 물고기 모양이에요.
맞아요. 이거 보통 뭐라고 해, 이거? 이거 붕어빵이라고 하잖아, 한국에서.
네.
붕어빵. 붕어빵 모양새가 나오게끔 팬케이크를 오늘 만들겠다 이거지, 세이야.
네.
어때?
재밌을 것 같아요.
재밌을 것 같지?
원래는 팬케이크는 겹쳤잖아요.
응. 응. 응.
그런데 그거는 막 동글동글하잖아요.
응. 맞아요.
그러니까 좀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응. 알았어요. 그러면 오늘도 시작해 볼까요?
네.
그러면 시작해 보겠다고 인사해 주세요, 세이야. 거기 보면서.
시작할까요?
네, 알겠습니다. 큐. 처음에 그러면 재료부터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오늘은 이거를 좀 준비해 봤습니다. 팬케이크 믹스. 이걸 사왔습니다, 오늘은. 근데 여기 뒷면에 일단 좀 재료를 보면 이거를 180g 이거 한 폰트 쓰고, 그리고 계란 반 개, 그리고 우유 또는 이제 물을 90ml라고 써 있어요. 근데 오늘은 일단 우유 90ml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계란은 반 개라고 써 있으니까 나중에 이거 여기 계란 하나에서 반만 이제 안에 넣겠습니다. 그리고 보통 붕어빵을 한다고 했을 때 안에 팥을 넣어야 되는데 오늘은 세이가 팥을 좀 그렇게 좋아하지 않잖아, 그죠?
네.
예. 그래서 그거 대신에 오늘 아빠가 이거 사왔어. <clears throat> 딸기잼 아니면 뉴테라?
네.
뉴테라?
그러면 제가 지금 골라볼 거예요.
응, 응. 알았어. 어느 쪽에 넣고 싶어? 이거야?
저는, 네.
딸기잼. 오늘은 팥 대신에 이제 이 딸기잼을 넣으면서 팬케이크를 붕어빵 모양새로 해보자.
네.
아시겠어요?
네.
아, 그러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뭐.
오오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그러면 이거를 여기 안에 다 넣어주세요.
오.
세이야. 아, 됐어, 됐어.
다 넣어요?
아, 다 넣어주세요.
다?
다 넣어주세요. 네. 그 다음에 일단 이거 넣고 우유도 다 넣어주세요.
네. 우유를 제가 볼 거예요.
네네네.
다 넣어요?
아, 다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거를
좀 조심히 흘리지 않게.
오, 좀 딱딱하네 이거는. 오, 세이야, 생각보다 이거 너무 딱딱하네.
네.
잠깐만요. 아직 좀 계란을 안 넣었습니다. 그러면 계란을 여기서
네.
아빠가 하나, 이거 반 개 쓰겠다고 했었잖아.
계란이 있잖아요. 네.
그럼 여기서 반 개라고 한 것은 절반이지?
네.
맞지? 이거를 반만, 우요요요요요, 반 넣었어요 아빠가. 이거 더 믹스 해주세요.
찐득한데.
자, 이제 좀 이거 믹스 해봤는데 조금 딱딱하게 보여요.
냄새는 좀
그죠? 팬케이크 하기에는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일단 조금만 여기서 뭐 조금만 우유를 좀 더 넣겠습니다. 우유 좀 넣을게요. 좀 믹스.
믹스를 해야 돼요.
예.
헉, 저걸로 할까요?
이거를.
좀 반죽되는 것 같아요.
오, 그러네. 조금만 우유를 넣었더니 훨씬 좀 괜찮게 나온 것 같아요. 실제로 이거를 구워보자.
네? 네.
불 켰습니다. 이게 근데 불을 너무 세게 하면 금방 타니까 이거 좀 여기에 기름을 조금 팔아주세요.
네.
여기에. 근데 여기 만지면 돼, 안 돼?
안 돼요. 조금 넣어서
그렇지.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해서 세이가 뭐 하겠다고? 이거.
굽으로
자, 부탁드립니다. 이거를 일단 안쪽에부터 좀 부어주시겠습니까?
다 넣어야 돼요.
예.
여기부터요.
그렇죠. 괜찮아. 막 가세요. 막 가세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불 약하게 할게요, 아빠가.
너무 타면 안 되는데.
어우, 안 됐다. 세이 더 많이 넣어야 돼, 세이. 잠깐만. 이렇게. 일단은 절반 넣습니다. 맞죠?
네.
맞지? 그 다음에 세이야, 안에 딸기잼을 넣겠다고 했잖아, 아까.
네? 네. 네.
그러면 이거를 딸기잼 조금 여기에 이렇게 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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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어.
또.
좀 더 많이?
네.
좀 더 많이 쓰자.
저도 하고 싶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됐다.
가운데. 그렇게 조그맣게 넣을 거야? 이만큼 넣어야 될 거 아니야.
것 같은데요?
이제 닫아야 되는데 그냥 닫으면 안 되잖아. 이 위에 또 이거 부어야 될 것 같은데?
네.
아빠가 이거 하나 해줄게. 그러면 문 닫았어요.
네. 네.
맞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는 할 수 있어 없어?
할 수 있어요.
응, 자, 조금만 딱 서.
좀 찐득하다.
응.
네.
부어주세요. 안 보이게 조금만.
됐다.
응. 자, 이렇게 했네요.
<laughs> 네, 네.
세이야, 맞아? 자, 그 다음에 문 닫아보자. 그러면 아시겠어요?
네.
자, 이렇게 여기서 어떻게 될지 많이 튀어나온 건가?
닫아요.
이렇게 문을 닫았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한번 뒤집어 볼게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몇 분 기다릴까요?
3분 정도 된 것 같아요.
3분? 3분 가볼까 그러면?
오, 딸기잼.
3분 기다려 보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우리가 아까 3분 플러스 1분에서 4분 기다려 봤어요. 한번 좀 봐도 돼요, 아빠가? 어떻게 생기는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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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 열어볼까요?
너무 타지면 안 될 것 같다.
그죠? 한번 열어볼게요. 근데 너무 아빠가 보니까 이렇게 이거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 세이야? 근데 안에 조금 이쪽 이게 좀 이렇게 들어갔는데 이쪽이 아직 부드러워요.
거꾸로.
그래서 위치를 좀 또 이쪽에 좀 집중하면서 불도 조금만 세게 해서 앞으로 좀 이 상태로 일단 1분 정도 가보겠습니다. 지금 보니까 맨 처음에 반죽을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아요. 그래서 밑에 쪽에는 잘 되는데 위에 반죽이 너무 얇게 들어갔기 때문에 좀 지금 보니까 그 잼가 좀 나와 버렸어요. 좀 마지막에 센 불로 쭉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지금 일단 이쪽이면 좀 막 일단 시사한 것도 좀 잘 <laughs> 일단 보여드리겠습니다. 왜냐면 제가 처음으로 해봤기 때문에 이렇게 돼서 아마 이쪽이 좀 더 맨 처음에 올리는 반죽을 조금만 하고 완전 가운데에 이거 잼을 넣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막 이렇게 됐어요.
네.
자, 세이야, 우리가 아빠도 그러는데 인생에서 처음으로 붕어빵 스타일로 이제 이거 팬케이크 구워봤잖아.
네? 네.
우리 그러면 바로 먹어볼까요? 그럼 아빠가 한번 여기 이렇게 찾아볼게.
이게 좀 구워졌어요.
이렇게.
잘 되는 건 맞죠?
근데 약간 지금 만져보니까, 세이야, 만져보니까 지금 느낌이 좀 딱딱하긴 하지.
어차피. 네. 네.
그래서 아까 맨 처음에 좀 더 우유를 넣었어도 될 것 같아. 제 느낌으로서는 거의 아까 레시피는 90ml라고 써 있었는데 아마도 150 정도 들어가도 아마 괜찮게 나오지 않을까, 이 스타일을 할 때는. 우리 시럽을 뿌려서 먹어보고 판단하자. 얼마나 맛있는지. 그지?
살쪄가고 있어.
조금만 이만큼 괜찮지? 그러면 우리 먹어볼까요?
네. 네, 제 포크는 제가 써야죠.
응, 알았어.
포크.
안에는 딸기잼, 그리고 위에는 시럽. 젓가락으로 먹어볼게요. 자, <laughs> 맛있네. <laughs> 야, 이거 다 나와? <laughs> 이거 완전 맛있다. 그지? 야, 진짜 맛있지? 그지? 또 먹자 우리. 야, 이거 너무 맛있는데?
아.
아, 깜짝 놀랐네. 자, 오늘은 역시 저희 세이하고 같이 이렇게 붕어빵 스타일로 팬케이크를 만들어 봤습니다. 근데 안에 보통 팥을 넣고 하는 방법이 제일 전통적인데 오늘은 잼을 대체적으로 넣는데 진짜 <laughs> 맛있게 먹었어요. 근데 이거 잼도 오늘 딸기 잼으로 했지만 여러 가지 잼도 있고 다른 소스나 생크림을 아까 휘핑을 해서 넣거나 해도 굉장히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오늘은 이렇게 해서 팬케이크를 만들어 봤는데 앞으로는 더 다른 다양한 음식과 좋은 요리를 통해서 집에서도 쉽게 만들면서 재미있게 이렇게 가족들이랑 즐길 수 있는 이런 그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콘텐츠를 계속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세이, 오늘 재밌었어요?
네.
인사해 주세요, 뭔가.
다음에 또 와요.
<laughs> 와요? 알았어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